테슬라 뒷좌석에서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이 뒷좌석을 발로 찰 때마다 고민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테슬라 모델 Y 뒷좌석 킥 패드 커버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3의 모든 연식에 딱 맞게 설계되어 차량의 내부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인조 가죽 소재를 사용하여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간편한 설치로 번거로움 없이 차량을 깔끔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커버를 사용해 본 고객들은 설치의 간편함과 세련된 차량 내부 분위기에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내구성 있는 인조 가죽 덕분입니다. 이제 스타일과 보호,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준비가 되셨나요? 당신의 선택이 차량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테슬라와 주니퍼가 만나 완벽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 운전 중 불안한 핸드폰 거치대나 끊기는 충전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나요? 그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솔루션이 바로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 알루미늄 소재와 메탈 스크린 측면 마운트로 설계되어 운전 중에도 폰이 흔들림 없이 고정됩니다. 15W의 강력한 마그네틱 무선 충전을 통해 주행 중에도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은 테슬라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조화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거치대를 통해 주행 환경에서의 안정감과 긴 여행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는 편리함을 체감했다고 전합니다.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와 함께 트렌디하고 스마트한 운전을 경험하세요. 테슬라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혹시 테슬라를 이용하면서 센터 콘솔 armrest의 손상이 걱정되셨나요? 여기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YZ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소프트 케이스. 이 제품은 TPE 소재로 맞춤 설계되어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센터 콘솔 armrest를 철저히 보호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여 차량 내부의 세련미를 극대화하죠. 실제 사용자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만 없는 완벽한 보호와 스타일이라는 평가처럼 제품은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테슬라의 고급스러운 내부의 활용 점정을 찍을 수 있는 이 액세서리, 주저하지 말고 지금 경험해보세요.